약 삼백 미터 앞 송도과천 아이씨에서 송도과천 아이씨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오랜만에 포항 영일만 항으로 왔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사월 초 이제 어, 육지 날씨는 거의 이제 완연한 봄, 낮에는 더울 정도로 어, 그렇고 이제 벚꽃도 많이 펴서 진짜 봄인데 이제 바다 속에도 조금 이제 봄이 찾아옵니다. 수온도 조금 이제 전에는 뭐 구 도 십 도는 지금은 십삼 도까지 올랐고, 요즘 또 이제 어, 도다리가 연안까지는 잘 안 붙었는데 그래도 조금 나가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 이제 오랜만에 요 제우스호 타고 어, 이제 손맛을 조금 챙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조금이 나오던데.
조금은 남지 않습니다. 미끼는 일단 한 마리 통째로 통째로 바늘에 끼워주시고 바닥까지 쭉 내려서 바닥에서 줄을 한 한 뼘, 한 뼘 정도.
자, 오늘은 또 도다리 잘 잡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도다리 잘, 제일 잘 잡는 법은 잘 나올 때 오면 제일 잘 잡거든요. 근데 이제 잘 나올 때 오더라도 잘 잡는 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활성도가 좀 괜찮습니다. 자, 일단 로드는 저는 조금 이제 부드러운 데로 갖고 왔습니다. 입질 보기 편하게 오늘 토르 블랙 백팔십 가지고 왔고요. 릴은 문어릴 갖고 왔어요. 문어릴. 문어릴에 합사가 지금 아마 삼 호 담겨 있을 겁니다. 그리고 채비는 여기 선상에 오면 줍니다. 그냥 빌려주기 때문에 요거 그냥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선상에서 낚싯대를 빌려줍니다. 빌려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오늘은 지난번에는 입질이 되게 예민했는데 오늘은 별로 안 예민합니다. 수온 좀 올랐다고 얘들이 활성도가 좋은 편이고, 오늘 이제 소, 손님 별로 없어가지고 두 대 내려놨는데 바쁘네요. 자, 그리고 자, 미끼 꽂는 법. 자, 미끼는 원래는 이제 대가리 꽂아서 요렇, 요렇게 많이 썼는데 요즘은 이제 얘들이 도다리가 어, 대가리 남기고 끊어 먹는 때 많아가지고 요즘 제가 허리에 꽂고 있어요. 허리에 요렇게 요렇게 끊, 끊어버리면 얘들이 먹고 도망가는 이제 먹튀가, 먹, 이렇게 먹튀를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요렇게 꽂고, 허리. 자, 원래는 한 마리, 온 마리 쓰는 게 뭐 제일 좋긴 한데 오늘은 이 활성도가 좋아서 끊어서 씁니다. 끊어서 요렇게 끊고, 끊어서 얘도 허리 요렇게 하면, 자, 요렇게 써서 채비는 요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살짝 살짝 던져서 당겨서, 자, 아는 키 캐스팅을 하고, 요거는 뭐 갈치랑 똑같죠. 그리고 이제 바들 바닥 찍고, 도다리는 무조건 바닥 찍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바닥 찍은 다음에 오늘은 활성도가 얘들이 좋은 편입니다. 뭐 선자님은 조금 어제보다는 별로라 그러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참 지난번보다는 훨씬 좋아진 거고, 바닥 찍고 계속 이제 고패질을 계속 해줘야 돼요. 고패질 요렇게 최소한 이삼십 번씩 바닥 콩콩콩. 도다들이, 도다리들이 미끼가 내려가면 뭐 그 미끼를 보고 와서 먹기도 하고 냄새를 맡고 오기도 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흔들 흔들 흔들어 주면 지렁이가 살아있는 것처럼 이제 되게 생동감 넘치니까 확실히 이렇게 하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입질이 빨라집니다. 어떤 때는 고패질 해도 잘 안 먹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조금 이제 수온이 낮고 좀 비정상적인 입질을 할 때고, 자, 요렇게 하면 되고, 자, 요렇게 해서 계속 땅을 두드려 줍니다. 자, 한 이삼십 번 두드려 주고, 많이 두드릴 때는 이삼백 번 두드릴 때도 있어요. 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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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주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스테이, 기다려 줘야 됩니다. 활성도가 좋을 때는 얘들이 막, 막 때릴 때도 와가지고 이제 뭐 먹기도 하는데, 보통은 요렇게 딱딱딱딱 때려준 다음에 기다려줍니다. 요렇게. 요거는 이제 먹을 시간을 주는 거죠. 자, 그래 한 다음에 한 번씩 천천히 들어가지고 있나 없나 확인. 바빠요, 바빠. 자, 옆에 낚싯대 다시 들고 이렇게 살짝 들어보고, 자, 물고 있다, 그죠? 지금 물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미세하게 요렇게 요렇게, 자, 물고 있다. 자, 요렇게 물고 있습니다. 꺼낼 땐 천천히, 목줄이, 어, 이거 사이즈 된다. 목줄이 그렇게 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크다. 천천히 끄집어내면 됩니다.
자, 요거 끄집어내고 나면 오른쪽 것도 입질이 와 있을 확률이 좀 높은데, 그래서 이제 지금 두 대로 바빠요. 자, 요렇게. 오, 사이즈 좋다. 자, 요렇게 두 개, 두 개.
우리 오늘 생각보다
자, 요렇게 얘들은 식탐이 많아가지고 한번 놓친, 한번 찍은 고기는 잘 안 도망갑니다. 대신에 놔두면 이제 바늘 두세 개 먹었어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들어보면, 자, 안 먹었다, 그죠? 다시 바닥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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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바닥도 한, 한 열대 번 찍어주고. 그게 사이즈가 좋네. 응. 저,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응. 요, 좋다, 이거.
입질 온다. 왔어. 아이, 좋네. 빵이 좋네, 아들. 있다. 오. 어, 좀 큰데? 어. 와, 이거 큰데? 드랙 잠궜어. 너무 열려 있어가지고. 우와. 오. 와. 뜰채 없어도 되겠나? 뜰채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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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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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뜰채 좀 해주라.
우와.
우와.
우와. 어디, 어디 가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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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오.
오, 이거 내 거였는데.
<laughs>
저기 가서 음, 도다리 잡아서 회를 막회를 떴습니다. 요즘 도다리 시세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키로에 오만 오천, 육만 정도 하는.
어, 역시.
꼬리뼈, 꼬리뼈. <laughs>
하나, 둘. 역시. 아, 맞아요. <laughs>
가운, 가운데는 랜덤이다, 원래. 어, 진짜 크다, 맞지?
우와, 크다.
이거 한번 재보라, 사이즈.
왔다. 오. 오. 이거 어떻게 좀 해주라. 이 새끼. 놀래미 생겨, 놀래미. 네, 응. 아, 너 이거 안 좋네, 이거. <laughs> 이 새끼.
찍기, 어,
야, 첫수. 자, 첫수, 노래미. 나 성대인 줄 알았다.
나도 정신 차렸다.
아유, 뭐, 작살내네, 작살내놨어.
가야 돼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생하셨고, 낚싯대 쭉 올려주시고, 네, 올려가지고 준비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몇 마리 나왔네.
아, 예, 다리네입니다. 오늘, 어, 제또 타고 잡은 도다리들입니다. 마리수는 한 서른 마리 되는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이게 삼십칠, 삼십칠, 삼십칠 이런 거, 삼십오 이런 거. 아니, 아닌가? 아, 이게 삼십오다. 자, 요렇게 삼십오 이렇게. 아, 요즘 도다리 엄청 비싸거든요. 아, 키로에 한 오만 오천, 육만 정도 하는데 거의 감성돔보다 비싼데, 감성돔 급인데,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어, 잡은 거 한, 한두 마리 일 킬로그램 될 것 같고, 어, 요거 오랜만에 가져가서 한번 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 산란 마치고 살이 착착 올라가지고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오랜만에 회를 떴습니다. 저는 아, 이 도다리 회 뜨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수율이 평상시에 한, 평상시 회 뜨면 수율이 한 칠십 퍼센트 같으면 오늘은 뭐 한 삼십오 퍼센트. 아, 일단 막 기름이 쩔쩔 흐른다.
뭐 배를 다 갈라봤는데 그 알, 물론 이제 그 산란기 끝났으니까 이제 알, 알은 하나도 없고 이제 살이 많이 쪘습니다. 살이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자, 두꺼워요, 이렇게. 자, 도다리는 막 썰어. 막 썰어. 지금 또 이거 도다리 회 썰이니까 우리 다리가, 다리 한번 찍어주라. 다리가 지금 먹고 싶다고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자, 이렇게 해서 회는 딱 큰 거 두 마리만 뜰 겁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여기 가서 음, 도다리 잡아서 이렇게 회를 마케를 떴습니다. 요즘 도다리 시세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키로에 뭐 오만 오천, 육만 정도 하니까 거의 감시 수준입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도다리는 자, 깻잎, 깻잎 좋아합니다. 깻잎. 자, 괜찮다. 듬뿍 넣어가지고 마늘, 쌈장. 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